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 박준혁 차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지호 부장입니다.
네.
와, 여기 너무 이쁜데 어디로 나오셨어요?
자, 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으로 나왔고요.
아, 야당동이요?
네.
오늘의 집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우선 오늘의 집은 공감하실 수 있는 만한 포인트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영상 스킵하지 말고 천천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우선 우리 집에서 야당역까지 도보 육백 미터예요.
이야, 육백 미터.
예, 육백 미터면 천천히 걸어도 십 분 아니면 갈 수 있는 거리죠.
그쵸?
네, 그 말인 즉슨 지금 야당 프라자 상권에 있는 모든 인프라를 도보로 다 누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 맞습니다.
더 좋은 거는 우리 밤 아무리 지하철역이 가까워도 밤 늦게 뭐 여성분이라든지 어린 학생분, 학생들은 걸어올 때 좀 무서울 수가 있잖아요.
맞아요. 세상이 흉흉해요.
네, 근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이쪽에는 야로수길이라고 해서 각종 맛집, 카페들이 즐비하여 있어요. 야당역부터 우리 집 앞까지.
음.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도 밝기 때문에 귀가하는 길이 이제 안전하고 눈이 즐겁겠죠.
아, 안심 귀갓길이네요.
그렇죠. 그 야로수길 끝부분에 우리 집은 위치하고 있고요.
네.
우리 집은 한 개동 네 세대예요.
음, 네 세대요.
한 개동 네 세대? 마, 맞아요. 단독 세대예요. 한 층에 하나만 있는 단독 세대고요.
아. 이야, 이런 빌라가 정말 없는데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옆집 눈치 안 보고 좀 편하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그쵸.
네, 오늘 또 보여드릴 집은 삼십팔 평형 기준층 타입의 방 세 개, 욕실 두 개인데 기준층 타입인데도 불구하고 테라스가 두 개나 있어요.
와,
굉장하죠.
기준층 타입인데.
그렇죠.
와, 말이 안 되는데요.
맞습니다. 오늘의 분양가도 역시 원래 사억 중후반이었는데 이번에 진짜 마지막 할인이에요. 사억 극초반으로 뚝 떨어졌고요.
이야, 이제는 잡아야 한다.
그렇죠. 더 좋은 건 실입주금 역시 일반 담보 일억 천, 생애 최초는 사천칠백까지 가능하다니까 이제는 진짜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그쵸. 안 살 이유가 없는 오늘의 집, 바로 집 보러 가실까요?
네. 네. 바로 가셔야죠.
네, 알겠습니다.
집 보러 가시죠.
집 보러 가시죠.
자, 아까 인터뷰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집은 단독 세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 엘리베이터에서 딱 나오면 딱 우리 집만 있어요.
맞아요.
보통 이런 공간에 우리가 집이 두 개 다 있으면, 양쪽에 있으면 이게 뭐 유모차도 놓으면 좀 불편할 수가 있고 자전거 놓아도 불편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우리 층에 우리만 있기 때문에 이 공간 역시 자전거나 유모차를 놓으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그쵸. 와, 너무 좋죠.
네, 집 내부는 더 좋으니까 들어가서 보여줄게요.
기대돼요.
네, 자, 우선 전실 공간입니다.
네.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왼쪽에 키큰 신발장 다섯 칸.
음, 다섯 칸.
네, 띄움 시공가도 잘 되어 있어요.
네.
전실을 깨끗하게 쓸 수가 있겠죠.
맞습니다.
그런데 이쪽까지 봐주셔야 돼요.
이쪽이요?
<laughs> 이쪽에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야, 너무 좋아요.
네, 이쪽에 환기창도 잘 되어 있고요.
네.
키 큰 신발장 이쪽에 또 세 칸이 있는데 이 정도면 저쪽을 신발 놓으시고 이쪽은 그냥 창고처럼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충분하겠죠. 그리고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도 잘 되어 있고요.
네. 완벽합니다.
자, 그리고 부장님 바닥 한번 비춰봐 주세요.
네.
이 줄눈 시공도 예, 우리 이 분사, 이 지금 보여드린 요 세대만 되어 있는 거예요.
와. 네. 아, 빨리 나오셔야 되겠네요.
이것도 그렇죠. 일, 이백 정도는 버셨다고 생각해야 돼요. 빨리 나오셔야 하고요.
네.
자, 중문도 양개 중문 하얀색으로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맞아요.
네, 들어가 보시면, 자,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네.
자, 첫 번째 방입니다. 네, 사이즈는 참고해 주시고요. 창호는 영림, 이중창호 잘 되어 있고요.
네.
옵션 한 번만 말씀드릴게요. 천장엔 삼성 시스템 에어컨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벽지는 실크 벽지, 바닥은 강마루. 색깔이 굉장히 좀 은은하게 이쁘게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그렇죠? 앞에 봐주시면 막힘이 거의 없죠.
야, 그러게요.
네, 오늘 우리 집은 주변이 막힘이 거의 없습니다. 이따 잘 봐주시고요.
맞아요.
자, 이쪽 보시면 중요한 거죠. 개별 온도 조절기도 잘 되어 있고요. 모든 방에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음, 너무 중요하죠.
그렇죠? 자, 자, 공용 욕실입니다. 에게 하셨죠?
그러게요.
근데 우선 색깔 톤 되게 예쁘게 잘 맞춰놨고요. 도기 배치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에게?
맞습니다.
왜 에게라고 하셨어요?
너무 좁아 보여요.
그렇죠. 근데 이쪽 공간으로 오시면 이런 화장 욕실 보셨나요?
이야,
샤워문이 안쪽으로 딱 따로 되어 있어요.
맞습니다.
매립형 수전도 잘 되어 있고요. 고급의 대명사죠.
네, 맞아요.
이쪽은 단차 시공도 잘 해놨기 때문에 건식, 습식 완벽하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좋죠. 저는 이런 욕실 정말 처음 봤어요. 너무 예쁘죠?
맞아요.
바로 이동하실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자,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네,
지금 사무실로 쓰고 있어서 좀 지저분한데 좀 이해해 주시고요.
네,
아까 첫 번째 방이랑 사이즈도 동일하고 구성은 다 동일하니까 이렇게 눈으로만 사이즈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역시 막힘 없고요.
맞아요. 네.
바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자, 거실로 가기 전에 네. 이쪽으로.
자, 다용도실입니다.
어떤 공간인가요?
다용도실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잘 되어 있고요.
이야, 네.
이쪽에 워시타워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음, 무상 옵션이죠?
그렇죠. 근데 어, 이게 뭐지? 장을 짜놨네요.
네.
근데 이게 일반 장이 아니고 보시면 와, 또 센스 있게 걸어놨네요.
와, 그러게요.
보일러, 보일러를 안쪽으로 장을 짰어요.
네. 아, 너무 깔끔하다.
예, 고급 빌라의 대명사죠. 조용하고 너무 좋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장도 잘 짜져 있고요.
맞습니다.
너무 효율적인 다용도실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러게요.
가시면서 이쪽에 삼성 비스포크 쓰리도어 터치식이에요.
와, 네.
무상 옵션을 제공해 드리고 있고요. 자, 바로 이번 오른쪽 봐주세요.
와, 네.
네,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이 디귿자로 굉장히 동선이 편하죠.
그렇죠.
예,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환기창이 굉장히 커요.
음,
네, 앞에도 막힘이 없기 때문에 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환기도 잘 되고 뭐 보기도 좋고.
네.
이쪽에 보시면 하츠사의 삼 구 인덕션 잘 되어 있고 한샘이죠.
네. 그쵸.
메디푸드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사각 개수대도 이렇게 크고 깊게 잘 되어 있고요.
그러게요. 음,
삼성 식기세척기 역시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 이제 아일랜드 식탁, 조리대 겸 식탁이 이쪽겠죠?
네.
근데 좀 식탁으로 하기엔 좀 좁을, 좁거나 높다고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런데 이쪽에 보시면
조금은요.
이렇게 다이닝 룸 공간을 따로 빼놨어요.
아하. 오, 맞아요.
너무 전 이거는 오늘의 포인트거든요. 아, 등도 너무 예쁘게 나왔고, 이거 식사를 할 수가 있는데 양쪽에 또 아까 말씀드린 미니 베란, 미니 발코니가 있습니다.
네. 네네.
그러니까 밥 이렇게 가족끼리 식사를 하면서도 어, 옆에도 보면서 좀 시원하게 뭐 할 수 있는 말이 너무 많아요.
음, 행복한 식사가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행복한 식사를 할 수 있는 다이닝 룸이다. 자, 안쪽으로 바로 보실게요.
음, 네.
아, 거실 공간 어떠세요?
아, 일단 너무 넓은데, 야, 창이, 야,
엄청 넓죠? 그렇죠. 오면서 눈으로 보셨겠지만 오늘의 창호는 다 케이씨씨인데 창호 굉장히 많아요.
네. 와,
그러니까 개방, 이게 쓰리 베이 구조인데도 불구하고 창이 많으니까 개방감은 더 훌륭하죠.
맞아요.
막힘도 밖에 전혀 없고요. 부장님 이쪽 와서 이거 한번 비춰봐 주세요.
맞습니다.
저 이, 이걸 보여드려야 돼요.
앞에까지요?
이 벽 두께 보이시나요?
와, 아, 되게 두껍네요.
이 정도 되었기 때문에 방열 단음 신경 쓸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아트 월은 wainscoting, 이것도 이제 친환경 페인트죠?
음, 그쵸.
잘 되어 있으니까 포름알데히드 뭐 아토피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자, 이쪽에 보시면 여기 삼성 대용량으로 시스템이 잘 되어 있는데 아까 제가 못 보여드렸어요.
음, 네.
죄송해요. 저쪽 한번 비춰봐 주세요.
어디 쪽이요?
주방까지. 네, 이 큰 거실과 주방을 시원하게 하려면 저기 두 개 있는 게 맞겠죠.
아,
네.
그러게요.
와, 창호가 너무 잘 되어 있어요. 그렇죠? 자, 음.
음, 아니, 너무, 너무 채광 너무 좋아요.
그렇죠. 이렇게 주변 막힘도 없고 너무 좋으니까. 또 이쪽에 보시면 코맥스사의 아이오티 연동되는 월 패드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지금 보일러 컨트롤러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조명 스위치도 세분화시켜서 잘 해놨고요.
음, 그러게요.
자, 이쪽에 보시면 안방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포켓 도어로.
음, 비밀의 공간 같아요.
그렇죠. 우리 집은 three, three bay 구조라서 이렇게 길잖아요. 근데 제일 끝쪽에 안방이 위치하기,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뭐 부부간에도 이제 부부끼리 해서 좋은 시간 보낼 수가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있으면 아무래도 좀 눈치가 보이죠.
네네. 네. 그쵸.
그것도 좀 자연스럽게 부부간에 또 돈독하게 더 지낼 수 있는 안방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화목해지겠어요.
그렇죠. 예. 자, 안방 공간도 어, 사이즈 괜찮아요.
네네.
이렇게 침대를 배치했는데도 공간이 넓죠.
음, 네네.
왜 그러냐면 창호도 크게 나왔고 앞에 막힘이 없기 때문에 공간감은 더 크게 느껴지는 거예요.
맞습니다. 네.
깔끔한 안방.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되어 있는데 드레스룸입니다.
네. 음, 네.
어, 드레스룸에게 옷을 어디다 걸지?
음.
이쪽으로 오시면
아, 숨은 공간이.
그렇죠. 공간이 이렇게 기역자로 되어 있어요.
네.
시스템장도 잘 되어 있는데 이 정도면 뭐 부부 사계절로 뻑뻑하게 걸리면 걸 수가 있겠죠. 근데 좀 부족할 것 같아요.
네.
그래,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서랍장이 되어 있죠.
조금은요. 네.
여기다는 이제 뭐 접어서 놓을 수 있는 옷들, 티나 뭐 니트 같은 건 여기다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창호도 <laughs> 여기가 창호가 이렇게 크게 되어 있어요.
맞아요.
드레스룸까지 창호가 이렇게 큰 창 보셨나요, 부장님?
아, 거의 없죠.
없죠. 창호를 너무 아끼지 않았다. 여기 창호 어디 거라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케이씨씨요.
대한민국 일 등. 그 창호를 아끼지 않았다는 거죠.
음, 와.
음. 자, 보시면 안방 욕실인데요.
네.
와, <laughs> 합격이에요 벌써.
어, 왜죠?
샤워 부스가 되어 있어. 안방 욕실인데.
음.
와, 환기창이 있는데 휴, 환풍기까지.
네.
모든 구성은 동일한데 우선 안방 욕실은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부장님?
어, 샤워가 되느냐 안 되느냐죠.
그렇죠. 이 정도면 충분한 거죠. 되냐 안 되냐를 떠나서 그냥 충분한 거예요.
음, 맞아요.
샤워 부스.
공용욕실 같아요.
맞아요. 샤워 부스가 되어 있는 안방 욕실은 정말 귀한 겁니다.
맞습니다.
오늘 집은 이렇게 구성이 자체가 너무 좋아요.
음.
음. 자, 오늘 집 어떻게 보였어요, 부장님?
오늘 집 진짜 가정이 화목해질 것만 같은 그런 집이에요.
맞습니다. 저도 이제 아이를 키우는 아, 아빠 입장에서 봤을 때 우리 아이 때문에 이제 소홀했던 부부 관계도 좀 회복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아까 보였던 그런 다이닝 룸이나 이런 걸 보면 저희 딸과 또 좋은 시간도 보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전 아무래도 결혼한 아, 아빠다, 가장이다 보니까 이런 가족적인 이런 걸 되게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음.
집들을 보면서.
어, 제가 느끼는 거랑은 완벽하게 다르게 설명을 해주시는 것 같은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부장님도 멀지 않았어요.
네.
예.
<laughs>
아무튼 저는 앞으로 이렇게 우리 가족들이 생활했을 때 좋은 집들, 공감할 수 있는 집들을 찾아서 이렇게 또 보여드릴 거고요.
네.
오늘 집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또 이렇게 공감할 수 있는 집을 찾아서 저녁 일곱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